이비온 채널에 큰 감명을 받은 저는 마크 초짜의 학구 유튜버인 나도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올리면 채널을 성장시킬 수 있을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11월 1일부터 27일간 minecraftshorts를 1일 1영상 업로드 해봤습니다. 제 채널 수준에서 이 수치는 매우 큰 상승치입니다. 마인크래프트의 잠재력을 확인했으니 2024년엔 스스로에게 조건부 낸을 걸어 1년 동안 마인크래프트 1일 1영상을 해보겠습니다. 11월 동안 저희 마인크래프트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월 1일 유튜브 컨텐츠 떠올랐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일출보기. 좀 대박날 것 같다.
그건 네 생각이고.